가자. 어, 드디어 최종 보스전이구나. 약간 이거 신성 스킬 같은 거 쓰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잡기였어 이거? 아, 아, 안됩니다. 아, 이번 삐적삐적 하는 거 하고. 어? 아니 왜 이렇게 맥없이 죽어 나. 깡 하고 깡 하고 이거 먹고. 오, 후! 아, 아니 이게 왜 맞아? 아, 좀 억울하네요. 아, 타이밍이 진짜 이거. 아, 아, 굴렀는데. 아, 에바야. 아, 정말. 굴러! 굴러! 아, 제가 열심히 굴렀잖아. 아, 너의 패턴. 이거 조금 알았어. 어, 이거 뭐야, 이 페이지인가? 나 이런 패턴 처음 보는데? <laughs> 잠깐만. 이 페이지야, 이거? 오케이, 많이 때리긴 했어, 일단. 어우, 씨. 아, 이게 맞는다고? 아, 이건 좀 사고인데? 아, 이거. 아니, 타이밍이, 아, 진짜 이거. 타이밍이 왜 이래? 아, 잡을까 말까, 이거 얘도 이러고 앉았네. 아, 너 진짜. 아니, 최종 보스가 이 자존심도 없습니까? 때릴까 말까 하는 거. 어. 어. 오케이, 나이스. 아씨, 아, 아깝다. 근데 이제 이 페이지 나올 법도 한데? 아직 안 나왔네. 딱. 그리고 다시, 아, 씨. 아. 호! 아, 이거 뒤로 가도 맞네, 그냥. 아, 아, 맞았어, 나? 오케이, 성배형 세 개 먹으면 그만이야. 피하고, 때리고, 후! 아니, 진짜. 와. <laughs> 최종 보스라기에는 일단은 일 페이지는 이게 고드프리보다 좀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아씨. 이거는 패턴 아니어, 아니어서 생긴 사소한 추가죠. 아. 응, 성배형은 계속 먹을 거야. 아야. 어? 후! 아니, 이게 왜 맞아? 이거 피하고 전기, 흑파, 이렇게. 아, 이거. 오! 후! 이게 나타나는 거에 또 데미지가 있네. 이번 회차는 그렇다고 생각하고. 아, 아! 어, 나타나는 데미지가 이게 실화냐? 그렇구나. 전멸, 전멸딜은 실존하는구나. 전멸딜에 죽어보니까 알겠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헤드를 때리는 마법 같은 놈. 호! 바로 피하고 전기. 바로 또 피하고 전기. 아, 이거. 어어, 안 맞았네? 나이스. 맞은 줄?
아니, 근데 이거 또 엇박이야. 이거 전멸딜에 맞아주는 어이없는 사고, 사고만 안 나면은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최고 기록은 깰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그냥 막았다, 차라리. 구르기로. 아, 쉣. 오, 전멸딜. 와, 이게 이 페이지인가? 설마 이거 터지니? 깡. 아니, 이거, 아, 터지는 거랑 겹쳤나 보다. 깡. 오케이. 됐어. 토르야. 어, 전멸딜 막아주고. 아, 쉣. 아, 터진다, 이거. 아! 아! 잠깐만. 나 죽어. 홍해병까지. Let's go. 헤이, 먹은 거 다 먹었다, 이제. 아. 아! 잠깐만! 비상. 깡! 아니, 저 일단은 무슨 토르 망치 쓰는 패턴이 그거 같은데? 그, 히든 패턴 같은데? 아! 오, 나이스! 오! 이거 그렇게 안 걸렸으면 내가 죽을 뻔했네. 게이드. 호! 아, 아니, 아, 이거 진짜 피했는데. 왜 안 피해지는 거지, 진짜? 아, 진짜. 나이스. 네, 토르, 토르? 토르 그거 시작하나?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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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이게 맞아. 아, 아니, 이게 왜 맞냐고. 아! 아! 네, 토르? 토르 let's go? 깡. 아, 쉣. 이게 맞아. 어. 아! 아니, 이게 왜 맞는데? 아, 이거 그거다. 밑에 뭔가 생기네. 아! 이런. 오케이, 망, 토르 시작. 아야. 막타는 그냥 막아버려. 이게, 이게 맞지. 후! 아으, 까비. 아. 아, 아, 까비. 아, 쉣. 아니, 전멸딜은 에바지. 후! 오케이. 절대 잡기에 걸려서는 안 돼. 이걸 막아야 돼. 이걸로 안 된다, 막아. 어, 막아, 막아, 막아. 차라리 막는 게 나아. 어, 아, 이게 잡히냐. 대가리 깨진다. 후! 아니, 이게 안 깨지냐. 아직이야? 어, 지금이니?
아, 정말 왜 이러십니까. 진짜. 아, 전멸딜은 진짜 에바지 임마. 아, 전멸에 왜 실제 딜이 있냐고. 팡. 팡. 아이씨, 아니 이게 맞는다고? 실화냐? 이거 그냥 막. 아! 아니. 아니. 아, 진짜. 깡. 깡. 막자 그냥. 막아지지. 오! 뭐야? 오? 왜 안 맞았지 나? 나이스. 운 좋게 안 맞았고. 호잇! 아, 진짜 피했는데. 아, 엇박 패턴 진짜 에바지. 아. <gasps> 지금이니? 아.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죽었나? 아, 죽었다 이거. 나이스! 와, 이거 맞았는데. 개이득이죠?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막 바닥에 깔려있는 것도 한 대 처리. 오, 나이스. 이게 안 맞아? 분멸딜. 어, 씨. 겁나 아파, 저거 진짜 근데. 계속 터지네, 저게. 바로 피해주고, 바로 전기로 드리프트 빡. 일 페이지 통과할지도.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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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쉣. 오케이! 깼다. 오! 힘들다. 깼어요, 일단. 일 페이지는. 아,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였구나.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엄청 귀엽지 않아? 왜 이렇게 귀엽지? <laughs> 어, 아니, 최종 보스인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이거. 브라키오사우루스처럼 생겼어. 어, 브라키오사우루스의 습격이다. 아니, 진짜 엄청 약간 별을 수놓은 것처럼 아름답고 또 귀엽기까지 해. 집에 키우고 싶다, 정말.